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네. 그 다음에 십삼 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그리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혼, 영, 뼈, 뼛속에 골수, 골수까지 찔러, 찔러서 쪼개기까지 하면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다 감찰하고 판단하신다. 뜻을 판단한다. 이렇게 말씀을 나와 있어요. 어, 제가, 음, 기도를 많이 하고 또, 어, 산기도하며 이십 대 때 금식하고 하루에 여섯 번도 예배를 드리고 하다 보니 하나님께서 신령한 은사를 주시고 뭐 희한한 그 투시 은사라고 하죠. 예언 은사, 갖가지 은사를, 어, 주셔서 주의 일을 하는데, 평신도들도 뭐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은 방언, 예언 이런 은사가 임하죠. 고린도전서 십이 장 보면 은사장인데, 그래도 모든 은사가 있어, 있어도 사랑이 없이는 울리는 꽹과리와 어, 징과 같다. 요란하기만 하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중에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라 그래요. 사랑. 우리 기독교를 그냥 통틀어서 사랑이라고 그래요. 사랑. 신구약을 짜면은 엑기스, 즙을 짜면은 피 한 방울 흘려. 피. 예수의 보혈의 피, 사랑. 어, 제가 목포를 이번에, 어, 저번 주에 내려갔는데, 어, 영어 선생님, English teacher, 영어 선생님 할아버지가 팔십이 세신데 저한테 뭐 이제 여러 가지 물어봐요. 모세에 대해서 물어봐. 예수님과 하나님이, 예수님이 먼저냐, 하나님이 먼저냐, 모세가 먼저냐, 막 저한테 이런 걸 다 질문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했어요. 어, 제가 이천칠 년도 파키스탄을 가서 두 달 있는 동안 한 달간 성경을, 어, 열여섯 독을 했어요. 속독 정도 아무것도 안 하고, 어, 성경을 새벽 두 시, 세 시까지 일독할 때마다 날, 썩 써놨어, 날짜를. 열여섯 독을 한 달 동안 하는데, 열여섯 독이면 삼십 일이니까 이틀에 일독을 하는 건 성경을. 그때 이천칠 년도 하는데 열여섯 독을 하고 나니까 이 이마에 성경 맥의 흐름이 딱 보여요. 흐름이 보이는데 신구약이 하나, 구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 요한계시록은 만왕의 왕 하나님 보좌 우편에 심판의 주로 앉아계신 예수님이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신구약을 짜면 피 한 방울 보혈, 사랑이에요. 기독교는. 그래서 어, 구약, 어, 구약 시대에 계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셨다. 성육신, incarnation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사랑이 어, 우리를 어, 죄, 이 죄에서 구약 시대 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면 짐승을 잡아서 바쳤어요. 피를 흘려서 번제, offering, 어, 태워서 하나님이 그 연기를 흠향하시고 불로 태우셔서 흠향하셨는데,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 제일 가난한 사람. 더 가난한 사람은 가루, 소제. 그 다음에 제사장들은 소, 부자가 잘못하면 소. 근데 하나님이 그 가정 형편대로 이렇게 봐주셨어요. 소, 염소, 다 순, 수컷만 바쳐야 돼. 하나님께 바쳐지는 거는. 수컷. 구약시대 때는 여자, 여자는 이 수건을 머리를 쓰라고 그랬어. 수건. 그래서 그 이슬람 사람들이 이 머리에 수건을 써. 구약 성경을 믿으니까. 제가 그 화성중앙병원에 그 부원장님이 도수치료 하시는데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 왜요? 아니, 자기는 불교 신자거든요. 저기 캐톨릭, 기독교, 이슬람 다 아브라함의 후손들인데 지네들끼리 싸워요. 사촌끼리 서로 파, 뭐 이렇게 싸운다고 그래요. 불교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불교 신자가 볼 때는 지네 다 하나님을 믿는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랬죠. 이스마엘도 뭐 어, 아브라함의 하갈, 어, 사라가 하갈을 첩으로 줬죠. 애를 못 낳으니까. 첩으로 주고 또 갈세를 했잖아요. 그게 다 중동 터키 그쪽 다 이슬람에 퍼주고, 하나님이 그 하갈이 이제 그 사라가 폭행을 했어. 폭행을 가출을 했어. 가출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목이 말라서 그 중동이 얼마나 뜨겁고 더워요. 목이 말라서 울었더니 하나님이 샘물을 또 터뜨려서 이스마엘을 또 먹게 하셨는데, 내 후손, 아브라함의 약속을 하셔요. 내 첩의 후손도 심히 번창할 것이다 그래요.
그럼 우리나라도 이슬람 종교들이 뭐 이태원에도 있고 곳곳에 사원들이 굉장히 많죠. 근데 제가 어 여기 화성 발안에 보니까 외국인 근로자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발안 신학 시작 삼 일 만세로 이쪽에 거의 한국 식당 식품 가게들이 다 없어지고 다 체인지 되는 거예요. 외국 식당 레스토랑으로 거의 다 바뀌었어요. 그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바뀌었어요. 레스토랑. 그 외국인 노동자들이 이번에도 어, 배터리 공장의 화재로 삼십사 명이 어, 죽었는데 참 불쌍하죠. 우리나라에 와서 어, 고생하고 제일 불쌍한 게 한국에 돈 벌러 와서 죽는 사람. 그 부모 형제들 얼, 얼마나 말로 표현할 길이 없겠죠. 처자식도 있고 할 텐데. 그래서 여기 화성 발안에 보면은 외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제주도 이규평 목사 선교 영화를 보고 열 살에 성령 체험을 하게 하셨는데, 사람들이 저보고 제가 목사라 그러면은 목사님 같지 않다고 왜 이렇게 화려하냐고 뭐 손톱이 막 네일을 하냐고 막 이상하게 색안경을 끼고 보는 <laughs> 사람이 엊그저께도 김밥집에서 저한테 이렇게 말을 해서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자기 쓰시기에 합당하게 뱃속에서부터 성격이고 다 창조하신다고. 응? 목사도 경찰도 뭐 해양경찰 뭐 다양하듯이 특공대 출신도 있고 방위 육군 해군 다 분야가 다르지 목사도 하는 일이 다 다르다고 제가 그 말을 했어요. 그 연예인 임동진 그 목사도 있잖아요. 장로 됐다가 목사 되셨는데 연예인인 대할 사람은 연예인처럼 또 해야 돼요. 제가 해외를, 해외를 오십 번을 보내셔서 하나님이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 때 일본 선교를 해서부터 중국, 태국 해외를 막 보내시죠. 그래서 저희 사역이 이천십 년도에 제가 의정부 아름다운 교회 부흥사단체 있는데 나이지리아 폴추카 목사님이 오셨어요. 성령이 얼마나 강한지 우리 부흥사 목사들이 열세 명이 쭈르르 서 있는데 나만 안 쓰러고 다 쓰러지는 거야. 우리 후배 목사 강문석 목사도 여기 서 있으면 다른 한, 한 명 건너서 막 웨이브를 치고 막 픽 쓰러지고 막 굉장히 강했어 성령이. 근데 저보고 음, 우리 그 목사님 처제 이제 여자 목사가 목사님도 예언기도 한번 받아봐요 저한테 이랬어요. 그때 이천십 년도에요. 그래서 제가 어, 식사 대접을 빕스에 가서 제가 식사 대접을 여섯 명을 모시고 식사 대접을 하기 전에 저를 앉혀놓고 이제 성령 예언을 하시는데 저보고 해외 사역자라고 딱 그 말씀을 하세요. 해외 사역자인데 저보고 두려워하는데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나가라고 이래요. 해외 사역자라고 그러시면서 저한테 그 예언을, 예언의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저를 해외를 많이 보내시고 십팔 년도에 십팔 개국, 십구 년도에 아홉 개 나라, 미국, 캐나다를 두 번씩 보내더니 네 시간, 다섯 시간 국경 넘어서 다녀야 되는데 저를, 어, 횡성에 무당 동네, 어, 거기서, 어, 강원도 횡성에서 기도를 오 년, 음, 육 개월 정도 하게 하시더니 다시 목포로 또 보냈어요. 센 데만 보여요. 목포도 바닷가라 무당들이 오백 집, 천 집도 더 됐고, 어, 유달산에 도사들이 밤에 산기도를 한대요. 저 오빠 말이 그래요. 우리나라에 그 도사들이 도 닦는 그 유명한 산이 계룡산, 지리산, 유달산이래요. 그렇게 목포가 세대요, 우상숭배가. 제가 목포, 어, 십구 년, 만 오 년 전에 목포 꿈을 꿔서 신생아 꿈꿔서 하나님이 내려 보내시는데 왔다 갔다 성전 수리할 때 머리 부딪혀서 삼 개월 아팠지, 손가락 꺾였지, 킹크랩 먹었는데 응급실에 두 번 새벽에 온몸에 다 올라와서 두 번 갔었지. 목포를 출발하는데 화성 바라나시 딱 나왔을 때 갑자기 눈썹에 눈이 막 찔러서 한쪽에 세워놓고 뺐지. 몸을 그렇게 공격해서 이 마귀, 마귀들이. 근데 이제 한 일 년 지났는데 그 목포 출신 어떤 목사님이 충청도에서 제, 그, 제 신문을 보고 전화가 왔어요. 목사님, 제가 목포가 고향인데요. 목포가 엄청 세요. 저한테 이래요. 제가 알고 있어요. 이랬죠. 하나님이 저를 어, 어, 이십 대 때부터 산기도며 금식이며 기도를 성경을 그렇게 통독시키고 파키스탄에 가서 열여섯 도, 이십 년도에 이십일 도, 코로나 올 때 이십일 도 그랬어요. 두 달에, 어, 한 달에 두 도 그랬죠. 이십일 도. 십이 개월인데 이십일 도 했으니까 일 년에 십, 열두 달인데 그렇게 성경을 열심히 예, 읽게 하시더니 코로나도 다 무사히 버티게 하고 교회 문 닫는데도 기도 문 닫는데도 막고 부목사들 우리, 어, 우리 총신 동기 여자 사모인데 부목사한테 다 잘려서 다 나갔대. 그 많은 교인들이 안 모이니까 부목사들이 지금 다 나가서 뭐 삶에 일, 일할, 일하고 있겠죠. 뭐 운전, 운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자기 일을 하겠죠. 일을 안 하면 안 되니까 처자식이 있고 그러는데. 그 제가 우리나라 한국 교회를 생각하면서 교회 돌아가는 걸 봤어요. 기독교 부동산 네이버에 쳐봤더니 나온 교회 기도원들이 백 개도 더 돼요. 코로나 때는 제가 가끔 봤더니 삼십 개, 사십 개 나오던 게 지금은 백 개도 넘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제가 그 하늘산에 이천석 목사님 그 설교를 에쿠스로 한 육 년, 칠 년을 들-, 설교를 들으면서 팔십 년대 한 설교를 들으면서 제가 다녔고 영성을 쌓으려고 산기도 할 때 하늘산에 제가, 어, 이천석 목사님 무덤 앞에서 제가 산기도를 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보니까 코로나 때 다 인터넷으로 공부했잖아요. 저희는 이천이 년도 양지에서 삼 년을 기숙사 생활하고 삼 학년 때까지 기숙사 산 꼭대기에서 산기도를 하고 새벽 한 시쯤에 자고 다섯 시, 다섯 시 반에 일어나서 새벽 예배 여섯 시니까 매일 기도생활, 예배생활, 열 시 반 예배 채플에서 열두 시 끝나요. 열두 시 끝나면 저는 엔에스엠 뉴스파크 무브먼트 성령의 불을 붙이는 동아리 부회장이었어요. 제가 기도 동아리. 삼 년 동안에 삼십 분을 다른 학생들 한 시간 점심시간에 식당 가, 저는 일곱, 여덟 명이 삼 년 동안을 삼십 분간을 기도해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천이백 개 교회를 위하고 세계 선교사를 위해서 여덟 가지를 쫙 써갖고 그걸 통성으로 삼 년 동안 삼십 분간을 기도하고 밥 먹고 이랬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지금까지 써주신 것에 감사하죠. 근데 여기 이제, 어, 사람들은 다 생각 관점이 다 달라요. 어, 자기, 자기 생각대로 다 사람을 그 사람 기준으로 대하고 하나님도 자기가 아는 하나님만을 말해. 이렇게 빨, 하나님이 빨갛단 사람이 있고 그 코끼리 비유를 하-, 들어서 그러죠. 코끼리를 맹인이 코끼리를 다 만-, 덧어서 만져봐서 코가 막 기, 길어. 코하고 다리하고 몸뚱아리 뭐 귀 날개 이 맹인이 코끼리를 이렇게 만지면 꼴이 다 다르단 말이야. 눈을 뜨면 전체 코끼리가 보이는데 이 맹인이 이렇게 발가락도 뭐 기둥 같잖아, 코끼리가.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하나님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사람을 보고 판단을 하죠. 교회 다니는 사람이 막 저래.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비난을 해요. 그, 그 속에 마귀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믿는 사람을 싫어해. 빛과 어둠이잖아요. 빛과 어둠이기 때문에 판단을 했어요. 믿지 않는 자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 행함으로 너가 그들을 전도해라. 어? 그리고 등을 말 구유 밑에 놓지 않고 등경 위에 두고, 어? 온 세계가 비치도록, 온 동네가 비치도록, 어? 너희 행동으로 행실로, 어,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전도를 해라. 이래. 제가 어제 텃밭에서 감자를 캐가지고 우리 이거 믿지 않는 두 분을, 어, 감자를 나눠줬는데 제가 그랬어요. 더 많이 담으라고. 목사님이니까 주지 이거 누가 주냐. 다 사서 먹어야 되는 세상인데. 그러면서 목사님이니까 주니까 더 많이 갖고 가라고 제가 두 분에게 많이 드렸어요. 근데, 어, 여기 말씀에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그리고 활력이 있어서 좌우에 날선 검보다도 우리가 어, 전쟁이나 뭐 그 영화 같은 거 보면 칼 있잖아, 칼. 이, 이 칼도 뭐 여러 가지 칼이 있어. 그 칼이 있는데 여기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면도칼. 우리가 육안의 눈으로 볼 때 가장 면도칼이 얇은데 그 면도칼보다도 몇 천 배 보이지 않는 이 양면의 칼이 있어서 혼과 영과 및 관절, 우리 뼛속 골수까지 쪼개고 사람의 생각과 마음의 뜻 다 판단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어, 하나님이 그 주의 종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말라고 하셔. 네가 누구간데 내 종을 판단하냐 이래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목사님을 판단하고 이런 걸 가장 하나님이 싫어하죠. 그래서 모세의 형 미리암과 아론이 있었는데 그 미리암이 그랬죠. 하나님이 뭐 모세하고만 말씀했냐? 우리하고는 말 안 했냐? 이러면서 그 구스 여자를 취했기 때문에 뭐 비방을 하죠. 그때 하나님이 진노하세요. 미리암 문둥병이 돼서 하얗게 살이 다 썩어버려서. 그래서 좀 용서해달라고 그랬더니 음, 장막에서 칠 일 동안 문둥병으로 있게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 주의 종은 하나님의 소관이기 때문에 함부로 이렇게 저렇게 판단을 하면 안 된다. 하나님이 쓰시고 끌고 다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능력 받고 싶으면, 제가 제 얘기를 간증을 좀 했는데, 능력을 받고 싶으면 성경을 많이 읽어라. 어? 성경. 저에게 행성에 기도원을 할 때 우리 총신 선배님이세요. 총신 선배 목사님이 부산에서 가방을 싸들고 오셨어요. 저에게는 능력을 전수받고 싶어서 며, 며칠을 기도원에서 있으면서 좀 하고 싶어 했어요. 제 입에서 예배드리면서 딱 한마디 했어요. 어, 돌아가셔서 성경과 씨름하세요. 이 말만 했어요. 어, 능력받고 싶으면 하나님을 만나면 돼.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게 뭐냐? 성경을 많이 읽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시편 일 편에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제가 새벽 예배에 성경을 다섯 장씩 통독하다가 찬송가고 다섯 장 새벽에 통독하면 삼십 분 지나가요. 십구 년도부터 제가 열 장씩을 통독을 해요, 새벽에. 그래서 기도원은 일반 교회와 사역이 다르게, 교회는 이제, 어, 예수 믿는 자들이, 어, 천국 가는 학교죠, 학교. 뭐 배워야, 진리를 배워야 아니까. 그래서 교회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니는 학교면은 천국 가는 학교. 어, 기도원은 병원이다, 병원. 제가, 어, 기도원을 한다고 그랬더니 이제 물어봐요, 전에.
어떤 해외 가이드가 저는 교회를 안 다니는데 교회랑 기도원의 차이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성도들이 가는 병원이다. 답답할 때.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은 답답하고 점집에 무당집에 뭐 사주팔자 뭐 그런 걸 보러 가지, 답답하면. 근데 저는 이제 능력이 세고 은사가 있으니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도 저한테 많이 상담을 해요. 네. 오만 원, 십만 원 또 기도해 주면은 그 제가 건강 상태를 아니까 기도해 주면 감사하다고 십만 원 또 계좌로 드리는 분들도 있고, 교회 엊그저께도 제가 목포에 있는데 우리 기도원에 지나가다가 간판을 보고 답답해서 목사님 제 운명이 왜 이러냐고 상담을 해요. 그래서 감사가 예물을 십만 원을 보냈는데 제가 기도해 드릴까 그랬더니 예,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그 어려움이 속히 해결되도록 기도해 줬더니 제가 굉장히 고마워해요. 그래서 공황장애 우울증이 보이세요? 그랬더니 맞대요. 계속 뭐 힘든 일이 겹쳐서 오니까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힘들어해서 교회를 안 다녔지만 답답해서 간판을 보고 어, 전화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전화하게 되고 목포에 있으면서 기도를 해드렸어요. 문제가 싹 해결되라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말씀이 살아있다. 우리 몸에 어떠한 질병, 암병, 정신질환, 암병보다 더 무서운 게 정신질환 같아요. 왜 정신질환이 더 무서우냐? 그 악한 영의 지배를 하기 때문에. 어. 암은 내 속에, 내 속에서 세포가 썩는 게 암이야. 그거 잘라내면 돼. 응? 잘라내면 돼. 세포, 세포로, 우리 몸은 세포로 되어 있잖아요. 그 세포가 썩어서 부패한 게 암인데 혈관을 탄 게 이제 저, 저질이 도, 타고 돌았다 이래. 그 암덩어리를 그 잘라서 수술해서 제거하면 되는데 귀신 들린 악령이 들린 거는 그 내 몸이 아니잖아. 다른 외부에 들은 악한 영이 들어와서 나를 끌고 다니고 지배하고 정신질환, 뭐 잠도 못 자게 하고 그 정신질환도 여러 가지로 다 나타나니까 그게 무서운 거죠. 그거를 얘기를 하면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 제가 이천일 년도에 가자도, 가, 인천 가좌동에서 중고등부 전도사를 했어요. 전도사를 했는데 사모님께서 저에게 간증을 하세요. 근데 그 우리 그 중고등부 맡았는데 제가 그 부장 선생님이 저한테 고백을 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오기 전까지 이 중고등부 숫자가 맨날 그, 그게 멈춰 있었대. 몇십 년 중고등부 전도사인데. 근데 제가 김현자 전도사가 부임하고 나서 숫자가 이십 명이 늘어났다고 저한테 그걸 말을 했어요.
근데 우리 그 사모님께서 저한테 고백을 하는데 강원도에서, 응? 옛날에 목사님이 지금 연세가 많으셔서 정년퇴 원로 목사 되셨겠죠. 큰아들도 우리 충신 같이 학교를 다녔으니까 신대원에 그때 어 일 년 선배각이었어요. 아들이, 목사님 아들이. 근데 어 그 목사님이 이제 방어지 목사님이셨는데 사모님 말씀하세요. 목사님 신학교 다닐 때 돈이 없어가지고 무당이 하던 그 자리에 들어가서 개척을 하게 됐대요. 없어, 아무것도 없으니까 횡성에서. 거기서 들어가서 무당이 점치던 무당이 하던 거기에 들어가서 뭐 개척을 이제 시작하는데 사모님한테 귀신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모님이 막 빗자루로 막 벽을 막 이렇게 때리고 다녔대. 사모님 눈에는 귀신이 보이는데 딴 사람은 안 보이니까 미친 거, 미친 거로 본 거죠. 그랬는데 사모님이 성경을 계속 읽으는데 그 귀신이 나갔다고 저한테 간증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악한 영, 우리 속에 들어온 악한 영을 이렇게 해서 쫓아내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읽어라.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나 여러 가지 있는 거 치유, 힐링이 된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 아멘은 왜 아멘을 하는 거예요?
아멘.
입을 꾹 다물고 계세요. 어? 그래서 십삼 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으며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고. 결산한다. 우리가 죽고 나면 하나님 보좌에 심판대 요한복음에 있어요. 가서 의인은 하나님 천국에, 악인은 지옥불에 이렇게 나뉜다 그랬어요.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난다. 우리가 비밀이 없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서 늘 경건하게, 너 성결케 오늘 찬양했는데 너 성결케 해서 우리가 내 영혼과 내 영혼이 영혼이 하나님 편에 있어 내 육신도 병이 들지 않아. 악한 영이 지배하면 마귀는 어둠의 영, 나쁜 것만 갖다 주기 때문에 그게 지배를 받으면 마귀는 죽이려고 멸망시키려고 들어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악한 영이 지배받는 사람은 정신도 없고 평안이 없고 삶이 어지러워 힘들어. 그래서 내 영혼도 치료하고 내 환경이 깨끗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되어서 시편 이십팔 말씀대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풍성히 맺은 그러한 successful, 성공적인 인생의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나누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다윗이 쓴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대로 우리 영혼을 만족시키시고 소생시켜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또 악한 영들도 또 택한 자라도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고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늘 깨어 있어서 자기 신앙을 점검하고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해 주시옵소서. 이번 또 유월 한 달도 축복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일 또 칠월인데 하나님께서 칠월에도 무더위에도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이 나라 민족을 지켜주시고 또 공장장이나 모든 주변이 화재로 인해서 서른네 명이 죽었는데 평안케 하시고 한국교회 모든 이 나라의 백성을 지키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또 세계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